예, 예, 예.
예. 저기 처음에는 허리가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 뭐 저 저 넣어가지고 그냥 그 안에 제거만 하는 그 수술을 했어요.
지금, 예. 네. 허리가, 네.
한 예, 예, 그거 하는 수술을 해가지고 한 그게 한 지가 한 한 십오 년 정도 됐어요.
아, 허리에 있는 뭐 이물질 같은 걸 제거하는 수술, 네. 십오 년, 네.
그런데 그때는 좀 아팠는데 좀 괜찮았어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 이 발목이 이제 제가 원래 저 육십 살 돼서 마라톤을 했어요.
오,
그래가지고 여기 발목 여기 인대, 이제 인대가 아니고 저 연골이 아예 없어가지고, 예, 다 따라가지고 없어가지고요.
연골. 아, 발목의 연골이 다 사라져 버렸다고요? 오,
그래가지고, 에, 뭐라 그럴까? <laughs> 여, 저, 여기 회장님 보고도 또 얘기를 해서 뭐, 뭐, 뭐라 그러지?
네.
줄기세포.
어, 줄기세포 그걸 하자고 그랬는데 그것도 또 안 맞아가지고 못하고.
줄기세포. 네. 네. 네네.
그래 지금도 평상시에는 별로 뭐 아픈 걸 잘 모르는데 조금만 걷기만 하면 따닥따닥 소리가 나고 더 못 걸어요.
네네. 아, 아, 조금, 조금 걷게 되면은 발목에 소리가 따닥따닥 소리가 나가 더 이상 못 걷는다.
걷지도 못하고. 예. 예, 예, 다 뼈끼리 닿이는 소리죠.
어, 어, 어.
그런데 그렇게 하고, 그렇게 하고부터 또 허리도 안 아팠는데 여기가 아프니까 같이 올라와서 요즘은 서 있는 것도 한 십 분? 십 분도 못 서 있어요.
아, 서, 있- 이제 서 있는 것도 힘드시다고요?
아, 아파요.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되고 막.
어, 아, 허리가, 아, 예, 말씀해 주세요.
예. 다 그렇습니다.
그러면, 그러면 우리 그 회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제일 불편한 것이 발목이 불편하고 허리가 불편하시고, 그 오른쪽, 아, 왼쪽은 괜찮으시고요.
예. 예, 예. 오른쪽. 전부 다 그것도 오른쪽만. 예, 예.
음,
왼쪽은 괜찮아요.
한번 걷는 모습이 아까 보니까 약간 엉기적 엉기적 하시는 것 같은데.
예, 예.
키가 많이 작아지신 것 같아요.
예, 예.
그죠? 원래, 예, 뭐 확 줄어든 것 같아요, 좀.
많이, 많이 줄어졌어요. 이, 이쪽 다리도 약, 전에는 몰랐는데 지금 저 약간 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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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많이 저는 것 같아. 내가 볼
약간 저는 게 아니고 많이 절죠.
많이 절잖아요.
예.
<laughs>
왼쪽은 괜찮으신데 이제 오른쪽만 그러신 거네.
예, 오른쪽.
오른쪽만. 아, 오른쪽이 짧아졌네, 많이.
지금 따닥따닥 거리잖아요.
아, 그 딱딱하는 게 그 소리입니까?
예, 예, 예.
아오,
이 뼈끼리, 발목에 뼈끼리 닿이는 거예요.
오, 지금, 예.
그러니까 요, 요럴 때는 그래도 걷는 게 별로 그걸 모르는데 조금만 더 걸으면 그때는 걷지를 못해요.
음, 그러면 조금만 더 건다는 게 대충 한 뭐 백 미터, 이백 미터?
아파서.
오백 미터?
어, 오백 미터 정도.
오백 미터 정도 걸으면 더 이상 걷지 못한다고요?
예, 예. 예, 따닥따닥 소리가 나고 아프니까.
아, 그러면 소리가 나는 거하고 통증 때문에 더 이상 못 걷는다.
예, 예.
그러면 이제 못 걸을 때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
뭐, 걸으면 뭐, 안 걷는 거죠, 뭐.
그냥 어, 주저앉거나, 아,
예, 예. 안, 앉는 게 이제 제일 편하죠.
앉는 것이
서, 서, 설 때도 그렇게 한 오백 미터 정도 걸으면은, 그 다음에 저기 앉을 데가 없으면 이렇게 잡아야 돼.
자꾸 기대가지고, 아, 그렇게 하셔야지만 좀 버틸 수 있고.
잡고 이 다리를 이렇게 들어줘요. 예, 편해. 예,
어. 그러면 허리하고 그 발목 따닥거리는 거하고 그런 것만 사라지게 되면은 되겠네요.
예, 예, 예.
네. 회장님, 지금 이렇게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뛰고 하는 거 절대 일 분 안 걸려. 되게 쉬운 거야.
음.
그러니까 그걸 현대의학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고 저희들은 혈자리로 접근하는 거거든. 그러면 회장님은 이제 그 혈자리를 배우시고 그 관리법을 배우시게 되면은 언제든지 불편할 때마다 회장님 스스로 관리하시면 돼요. 무슨 말씀?
아, 아까 저거, 저거 보는 이거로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 뭐.
네, 그렇죠.
네네. 이제 그런 도구도 있고, 회장님 같은 경우 소변을 자주 보러 가실 가능성이 크거든요.
예, 예, 자주.
자다가 또 화-, 화장실을 많이 갈 가능성이,
예, 자, 자다가도 저 네 번 내지 다섯 번.
예, 제일 주-, 예.
두 시간 만에 한 번씩 가요.
언제 자요, 그럼?
예?
그러니까는,
언제 자냐고?
그, 어, 자, 그래도 자.
그러니까는 회장님 같은 분들 이제 연세가 있게 되면은 다들 그렇게 돼요.
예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버스가, 버스 타면 주무시고 지하철 타면 주무시고 이동할 때마다 주무시는 거야. 이런데 강의 들어오면 또 주무시게 되고. 왜 그러냐면 깊은 잠을 못 자기 때문에.
예.
그거 거짓말처럼 사라지는 방법이 있거든.
어,
예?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너무너무 공유하고 싶은 거야. 이런 너무너무 쉬운 방법. 근데 그 쉬운 방법을 통해 가지고 우리 회장님 용돈벌이 되면은, 용돈벌이 되면은 용돈벌이 충분히 되거든. 그래서 내 몸도 좋아지게끔 스스로 고치게끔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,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내 용돈벌이까지 될 수 있게끔. 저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사람들 만나는 분들 중에서 제일 중요시하는 분 중에 한 분이 이분이야. 왜 그러냐면, 어, 이분이 보니까 되게 소탈하신 상태에서 별로 이렇게 뭐랄까 하여튼 사심 없이 뭘, 뭐를 이렇게 물 흐르듯이 뭘 해나가는 것 같아. 그러면 아, 이분하고 내가 한번 일을 한번 해봐야겠다. 자, 그건 그거고, 자, 일 분 만에 정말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보시자고요. 아, 지금 발이 보니까 퉁퉁 부어있네요.
예.
엄청나게 발이 부어있어. 지금 파스 같은 것도 바로 한 파스.
계속 발라야 돼요. 안 바르면, 안 바르면 뭐 아파서.
아, 아파가지고 그거 한번 뛰어보세요.
예, 예.
전혀 안 아플 가능성이 커요. 어, 발이 퉁퉁 부어있네.
네, 그러네.
예. 제가 분명히 잠깐이면 뛸 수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. 한 일 분 정도 걸린다고. 사람들이 이걸 몰라가지고 못하는 거야. 그래서
모르죠. 뭐 어떻게 알아요, 이걸.
자, 가볍게 한번 걷다가 뛰다가 한번 해보세요.
다 모르죠.
되는가? 완전히 바뀌었죠? 회장님 어떠십니까?
소리만 지금 나는데 이 정도면은 이렇게 걷지는 못해요.
어, 예.
안녕하세요.
저쪽에 앉,
아,
자, 가볍게 한번
앉아서 보세요.
아니 미리미리 알았으면 내가 아픈 사람을 물색을 해볼 건데
뛰어보세요. 뛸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앉아 계세요.
아픈 사람이 없네.
아파.
아파요?
어,
음, 갑자기
자,
무릎이, 무릎이.
왔어요. 저도. <laughs> 갑자기
허리는, 허리는 괜찮은데
허리는 괜찮고
오늘 갑자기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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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쪽이 아파.
더 가볍게 뛰어보세요.
앉아 계세요.
그, 아, 그 아픈 부위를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테스, 테스트 한 다음에 조치를 취해 드릴게요.
예, 예.
자, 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?
아니 지금 회장님 언제 몇 년 만에 뛰어보는 거예요 지금?
<laughs>
에? 회장님 지금 몇 년 만에 뛰어보는 거냐고?
자세를 보는구나.
에?
자세를 봐.
몇 년 만에 아이고 하면 뭐 십 년도 넘었지.
아, 십 년 만에 지금 뛰어보는 거예요?
걷는 것만 겨우 걷는 거지.
음. 자, 회장님 아프십니까 지금도?
예. 따닥따닥 소리만 나지. 요 줄기 있잖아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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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내려가는데 여기가 찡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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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거기가 찡해요?
예.
그러면 그거 없애드릴게. 앉아보세요. 회장님은 다른 것도, 다른 것보다도 여기 지금 무지외반이 이거 이제 발, 요렇게 요런 거 보고 이제 무지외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엄지발가락이 말려 들어가는 거. 지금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회장님은 이제 무지외반이 시작되어 가지고 여기서부터 통증을 주기 때문에 회장님이 걸을 때 분명히 지장이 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. 회장님이 여기는 잘 때 불편하다고 하셨죠? 어떻게 불편한지 말씀해 주실래요?
그냥 쑤, 쑤시고 아픈 것처럼.
아, 주무실 때?
예, 예. 잘 때만.
가만 잘 때만?
예.
낮에 활동할 때는 괜찮으시고?
낮에 활동할 때도 여기 아프기 시작하면은 얘는 아픈데 이 파스를 발라가지고 한 이, 삼 일 정도 바르면은 또 괜찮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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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자, 이게 왜 이렇게 발가락이 돌아가냐면요.
잘라가지고.
아무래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젊었을 때는 대단한 분이셨잖아요.
그렇죠.
네?
<laughs>
젊었을 때는 엄청나게 힘도 쓰시고 했던 분인데 나이를 먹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겁니다. 혈액순환이 특히 이제 심장에서 먼 데, 가장 먼 데가 발바닥이지 않습니까? 발바닥이 심장에서 가장 멀다 보니까 얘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발생했거든요. 자, 불편한 것이 싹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 보시는 거예요.
아, 원래 지금 저분이 이제
뭐 지금도 파편,
오른쪽이, 오른쪽이 월남전에서 파편을 맞았구나.
파편 맞고, 예, 파편 맞고 그래가지고 그 월남서 수, 그 파편 꺼내느라고 수술을 하는데 그때만 해도 초창기 육십오 년도니까 초창기 이래가지고 이제 나트랑에 그 해군 병원이 있는데 거기에 우리 이제 해군 의사가 한두 명 파견돼 있어요.
네. 육십오 년도에. 네. 네. 네네네.
그러니까 그때는 마취 주사만 놓고 난 다음에 막 그 저 장갑 끼고 손으로 넣어가 막 주물려 가지고 잡 꺼내는 거야.
어, 어, 아, 파편을.
그러니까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.
어, 어,
그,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때 젊었을 때는 몰랐는데 나이 먹으니까 그게 다 오는 거야.
네. 그렇죠. 당연히 후유증이, 아,
예, 예. 그래서 이 오른쪽이 더 한 거예요.
아. 저는 그것도 문제가 있었겠지만, 당연히 파편이 그렇게 몸속에 들어갔으면 당연히 문제가 있었죠.
네. 네.
근데, 어, 파편이?
지금도 있어요. 안에. 예. 못 꺼내, 그거.
어, 어,
지금 이제 그게 이제 살이 그걸 싸고 있어가지고 그 못 꺼내는데 그게 이제 나이 먹으니까 이제 그게 후유증으로 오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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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네네네. 네. 자, 그거를 요놈이 지금 심각하게 문제를 일으키고 있지. 요놈이거든, 요놈.
음.
요놈. 요놈 문제 못 일으키게 해야 되거든요. 문제 안 일으키게 제가 해드릴게요. 방법도 알려드리고. 되게 쉬워요. 되게 쉬워요. 회장님,
들고 있을까요?
회장님이 지금 어떤 상태냐면은 걸을 때 이 엄지발가락에다 힘을 줘야 되는데 여기가 통증이 알게 모르게 그 깊숙한 통증이 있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에 힘을 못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회장님이 걷는 게 자꾸 이상해지는 거야.
오라시장이 있어요.
뒤뚱뒤뚱 걷게 되고
오라시장 근처 가다 보면
요렇게 이거를 발바닥에 엄지발가락 밑으로 딱 붙여버리지 않습니까? 그러면 돌지 않던 혈들이 막 돌기 시작해. 혈들이 막 돌기 시작하면서 회장님이 걸을 때 엄지발가락에 힘을 넣어도 아무렇지도 않게 힘이 들어가.
상복이 좀 만들어.
그러면 통증이 사라지는 거예요.
뒤꿈, 뒤꿈치에만 그, 이 이제 엄지발가락이 그러니까 뒤꿈, 뒤꿈치에만 힘을 줘요.
그렇지. 그렇죠. 회장님이 지금 어떤 상태냐면은 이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엄지발가락 쪽에다 힘을 못 줘요. 뒤꿈치 쪽에 힘을 자꾸 주는 거야.
예, 예. 그러니까 걷는 것도 완전히 끼워지고 이 여기 저, 저 뭐야 연골도 다, 다, 다 달아.
띵뚱띵뚱하고, 예. 발목 그 연골 달아버리고. 다른 것이 아니라 이따 보시게 되면 회복이 됩니다. 뭐냐면은 정상적으로 걸어주게 되면은 정상적인 발목 형태로 돌아오는 거예요.
예. 아, 알겠습니다.
지금 현재 회장님이 이 얘 때문에 정상적으로 못 걷는 거거든.
예.
정상적으로 못 걷다 보니까 자꾸 뒤꿈치 쪽에 힘을 주다 보니까 발목에 어마어마하게 무리가 많이 왔던 거예요.
예. 아, 지금 그 어르신, 우리 상임공회 회장님, 저, 우리 원광대 혈자리 교장님 오셔가지고,
이제 좀 이따 뛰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뛰어도 전혀 무리가 없을 만큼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고 보거든요. 그건 뭐냐면은 여기에 혈이 돌기 때문에, 이게 혈이 안 돌면 그 문제가 발생하는데 여기에 혈이 도니까는 아무렇지도 않게 걷고 뛰고 해도 통증이 없어질 가능성이 커요.
십 년 만에 지금 만들었어요. 아, 있어요.
이 회장님 문제의 원인이 뭐냐면은 월남전 가셔가지고 엉덩이 쪽에 파편이 들어온 거야. 파편이 들어왔는데 밖에 있어요
지금 박혀 있는 거예요?
예.
지금도.
아, 지금도 박혀 있어요?
큰, 큰 거는 끄집어냈고 자잘한 것들이 좀 남아있는 거야.
예.
아,
그러니까는 그것이 지금 육십오 년에 월남전 가셨으니까 지금 이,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육십 년의 세월이, 육십 년 세월이 흐른 거야.
예, 육십. 예, 육십 년.
육십 년 동안 지금 몸속에다가 파편을 넣고 다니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, 근데 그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아까 그 나이를 먹어가면서 엄지발가락에 그 툭 튀어나온 거, 무지외반이라고 하는데 그 무지외반이 생겨가지고 발이 안으로 기어 들어가면서부터 문제가 심각해진 거예요.
예. 예.
자, 회장님 걷고 뛰는데 전혀 지장 없을 테니까 한번 해보시자고요.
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, 나 때문에 또 막 맨 땅에 앉으셔가지고.
아, 저는 상관없습니다. 자, 한번 걸어보시고.
오, 어, 허리가 펴졌네.
오, 다 펴졌어.
어, 허리가 펴졌어요.
다 펴졌어.
허리 자체가 펴져 버리네.
예, 다 펴졌어.
걷는 것도
허리 자체가 펴져버려.
예.
예.
괜찮고.
자, 회장님 이제 한번 뛰어보세요. 뭐 발목 아픈 거 있는가?
거기도 있잖아.
그렇지.
그런 식이야. 다 그런 식이야. 근데 그 양반 경우는 해나 마나.
자, 이런 것들은 본인이 직접 배워가지고 직접 치료하는 거야. 자기 자신의 몸을 누구한테 맡기는 게 아니고.
괜찮다.
아닌가 봐. 이거 그, 금방 왔다 그러잖아, 얘.
자, 회장님, 발목 아픈 거 있으십니까?
예. 발목 아픈 건 없는데 소- 소리 때문에 기. <laughs>
소리도 많이 줄었을 텐데.
아니, 소리는 맨 그래.
아, 납니까?
뛰니까.
아, 뛰니까.
예.
그럼 회장님, 예.
걷는 데는 소리도 줄어졌는데 뛰니까.
네. 뛰니까.
예.
자, 회장님, 지금 아, 살짝 몸이 기울긴 했어요.
자습이 생긴 것 같아, 그게.
예.
기울긴 했는데, 어, 그 다 필 수 있거든요.
거기서도 왜 유명한 조그만 거 왜 우리 아프다는데 그 나- 남자가 해줘.
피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일단은 회장님 오랫동안 못 걸었잖아요.
이렇게 아픈데 다 해주더라고.
나가셔가지고 한번 걷다 한번 와보세요.
모르겠더라고.
걷다 오셔가지고 저한테 어떤 상태인지 말씀해 주세요.
나는 저기서 엊그제 그 아줌마가 나 주물러줬잖아. 어머, 잠이 그렇게 잘 와.
다녀오십시오.
그 아줌마 주물러. 세상에 나는 주물러주더니 왜 엄청
요즘 계단으로 내려가 한 바퀴 삥 돌고 오시면 되겠다.
근데 계단으로 겁나서 못 가는데.
잘 엄청 너무 잠이 잘 와. 아침 아홉 시까지 잤어.
해보시면 한번 될 거예요, 아마.
괜찮을 거야? 그거 부, 저기 부,
윗옷은 놔두시고 그냥 다녀오세요.
예.
할아버지 할머니가 좋은 뭐.
그 집에서는 계단을 이렇게 해가지고 거꾸로 가.
아, 뒤로. 아, 뒤로.
예. 그래, 그래야 좀 편하니까.
오. 예, 예. 지금은요?
지금은 뭐, 이제 괜찮으니까 가도 되는데요.
예. 이것보다 더 좋게 하는 방법 충분히 더 있거든요.
예.
회장님 다녀오세요.
예.
네.